오늘은 바로 요거 말고 요거 해볼 겁니다. 유채 벽지. 그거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신기방기하죠? 엄청 신기해요. 저는 지금 생라이브로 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편집이 안 됩니다. 기본으로 하고 오케이, let's get it. 아하, 아하, 아하. 소리를 좀 줄일게요. 알겠어요. 오케이, 꾹 누르면 발사체가 됩니다. 말고 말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요거입니다. 어머나, 광고? 광고는 no no. 오케이. 그래서 아, 예쁘죠? 그 다음에 엄청나게 예쁜 걸 보여드릴 겁니다. 네, 몇 가지가 점검되어 있어가지고 좀 해볼까요? 여러분, 댓글 남겨주세요. 이거 해볼게요. 이게 머리카락, 머리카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자, 그 다음으로는 요거 해볼 거예요. 이렇게 그려서 돌릴 수 있는 게임입니다. 홈으로 들어가서 이걸 한 다음에 네, 그리는 척을 해줘요. 광고, 광고 아래 있어요. 자, 자, 펜으로 하면 더 좋다는 소리지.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Oh my god, range. 그러면 어느 날 생명의 힘을 가진 나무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보호막으로 둘러싸여 있었죠. 하지만 어느 순간 그걸 깨트린 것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자라던 생명의 나무였죠. 생명의 나무. 엄청난 힘을 지니고 있었어요. 그는 방어막을 뚫을 정도로 엄청난 힘이 있다는 걸 아무도 몰랐답니다. 어느 날 그거의 힘이 무럭무럭 자라 이렇게 됐어. 점점 자기만의 방어막을 치렀죠. 하지만 대왕은 어쩔 수 없이 그걸 잠궈야 했습니다. 그래서 잠그게 되었죠. 근데 사실 그건 전설이었습니다. 그 초록색 빛이 황금으로 그 방패를 뚫어버린 것입니다. 이건 엄청난 일이다 하고 그냥 풀어줬다 합니다. 원래 그러면 안 되잖아요? 그쵸? 음. 이게 약한 버전이고, 아, 이 뒤에 있는 황금이 약한 버전이고 이게 센 버전입니다. 어느 날 가엾은 없이 나타나 대왕이 화가 났습니다. 너 왜냐면 너무 자만했기 때문이죠. 그래서 대결을 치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방어막을 통제했죠. 물론 팀원들의 대원을 받아서 아주 잘 해치웠다고 합니다. 과연 잘 해치웠을까요? 그럴 일은 없겠죠. 대왕이 마사님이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잘 잠궜습니다. 아, 갑자기 주변에 이상한 뚱뚱뚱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그가 나타난 것입니다. 하면서 방어막이 뚫렸습니다. 하지만 다시 마왕이 다시 잠궜습니다. 팀원들과 말이죠. 싹 잠갔습니다. 그런데 또 나타났습니다. 그거의 빛이요. 빛이 다시 나타났습니다. 그럼 여기까지만 동생들이 볼 것 같아서. 그럼.